플레이까지 간 적도 있긴 했었는데 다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한 거라서
네네. 음,
친구들이 잘해서요.
아, 그래요?
네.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아, 아셔야 하는 게 뭐냐면요.
네.
상대팀 조합을 확인하는 거를 알려드렸을 거예요. 아마 십오 초 지나고 나서 상대팀 조합을 확인해드린 걸.
네, 네.
근데 여기서 아나는 상대팀 조합에서 뭘 봐야 할까요?
탱커, 딜러.
물론 탱커도 탱, 어, 맞아. 탱커 딜러를 봐야 돼요. 왜 봐야 할까요?
탱커 카운터나 딜러한테 물리는 거?
그죠? 그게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죠?
네.
거기서 봤을 때 상대팀 조합에서 날 물 수 있는 게 있을까 없을까요?
디바?
뭐 한, 한다고 하면은 디바 정도가 있고 그 외에는 딜러가 poking이니까 그런 게 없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여기서 아나님은 물릴 일이 거의 있다 없다? 메르시 케어도 받는다고 하면은 디바한테 안 죽고, 그죠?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럼 여기서 아나님은 공격적으로 앞포지션 땡기면서 힐 밴을 공격적으로 던져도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셔야 하는 게 보통은 아나들이 무조건 그냥 힐각에서만 힐만 주고 이제 게임을 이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힐 밴이나 그걸 앞포지 공격적으로 포지션이나 딜을 하면서 그걸로 이제 탱커 싸움을 도와주면서 이제 풀어나가야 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아나님이 처음에 힐 밴 던졌죠. 근데 이 힐 밴이 어떤 이게 조금 도움이 됐을까요?
네.
안 됐을까요? 사실은 우리 팀이 밀어줄 수 없는 타이밍 때 힐 밴 던졌단 말이에요.
안 됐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디바님이 앞으로 갔을 때 이제 탱커 싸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때 각을 보고 이제 붙었을 때 힐 밴 던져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 팀이 이제 지금 보면 어느 정도 보면 이제 한타 중이잖아요. 이제. 그죠?
네.
자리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힐 밴 좀 중요하게 한번 던진다는 느낌으로 던져주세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뭔가 슉 하고 던진다는 느낌보다는 좀 늦더라도 확실하게 맞춘다는 느낌으로. 아시겠죠?
네.
그랬으면 아나님은 포지션 지금 뭐 여기서 한번 가가지고 이렇게 던져도 됐었고, 이런 곳 지금 그러면 맛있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아셔야 하는 게 지금 아나님 우리 팀 체력 관리가 어때요?
안 돼요. 어, 되고 있네.
잘 되고 있죠? 항상 풀피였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러면 아나님은 지금 하, 해야 할 게 뭘까요?
딜 넣기.
그죠? 딜이에요. 아나 평말 데미지, 평 데미지가 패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칠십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칠십오인가?
음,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저격해줘야 돼. 탱커를 치든 뭘 치든. 근데 이백짜리 쳐준 게 가장 좋긴 한데 일단은 지금 쳐줘야 하거든요, 아나가. 그래서 잘하는 아나는 결국 한 딜량이, 아, 힐량이 육천이면 딜량이 사천 정도는 넘어야 돼요.
네.
그래서 그만큼 딜을 해줘야 하는데 지금 보면 어때요? 포지션 자체가 그냥 무조건 힐을 준다 라는 포지션을 잡고, 잡고 있잖아요.
너무 뒤에 있어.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일단은 조금 애매하다는 거죠, 게임이. 그럼 여기 아나님은 여기 이쪽 벽을 껴가지고 뭐 해야 한다? 저격을 해야 한다. 이해되시죠?
네.
상, 우리 상대 아나도 지금 이렇게 힐을 주는 게 아니라 뭘 해줘야 한다?
음,
딜을 해줘야 한다. 이런 애들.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피관리가 안 될 때는 무조건 힐을 우선적으로 해주고. 그러니까 봐봐요. 게임 구도 자체가 그냥 우리 팀 피관리가 잘 될 때도 그냥 힐만 주려는 포지션 잡고 힐, 이제 힐이 필요하니까 힐을 줘야 하잖아요. 계속. 그죠? 이렇게 되면 아나가 뭔가 게임을 뭔가 주도하는 것도 없고 그냥 힐만 주다 게임 끝날 때가 많았을 거예요. 사실은 아나 하시면.
네.
근데 이런 타이밍 피, 피관리가 잘 될 때 딜이나 힐 밴을 공격적으로 던지고 그런 식 타이밍을 좀 많이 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힐을 줘야 하는 건 맞고 벽을 안 끼니까 너무 많이 맞죠?
저 친구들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거예요. 탱커가 이제 벽을 잘 끼고 피관리를 잘 해주죠. 그만큼 우리 아나랑 뒷라인은 편하게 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첫 싸움 그냥 밀려버렸어요, 사실. 어? 뭐야?
아니, 제가 뒤에 못 넘어갔는데.
근데 이런 것도 웬만하면 그냥 빨리 죽어주세요. 만약에 우리 팀 죽으면은.
네.
한 명 죽인다는 마인드로 그냥 받고 빨리 죽어주세요. 왜냐면 이거 잘못해가지고 상당히 잘하는 애들이었으면 그냥 다 잡으러 오죠.
네.
그럼 우리 팀 네 명 부활했을 때 아나님 죽어가지고 화물 사십까지 밀려.
네. 네.
그리고 여기서도 킬을 어떻게든 냈잖아요, 본인이.
네.
킬을 내고 나서도 나갈 필요가 있다 없다?
아, 안, 안 나가요?
여기서 벽 끼고 계속 그냥 딜했으면 됐어요, 이거.
어, 아, 양각.
그죠? 네, 그냥 계속, 아니 그냥 양각이라기보다는 더 나가서 여기서 물리면 죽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안전하게 계속 딜해도 되지 않았나?
아, 네, 맞아요. 네.
아나 잡았겠네요. 어? 암살자네요. 어, 이것도 매트리스 키고 있을 때 항상 매트리스가 켰다가 끄면은 일 초 delay가 있어가지고 바로 못 키거든요.
아,
그거 보고 좀 던지셔도 돼요.
네. 음,
지금도 뭐 해야겠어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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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되게 세단 말이에요, 아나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캐리긴 하네요.
<laughs>
근데 뭐 그렇게 했는데 일단 딜각 자체는 일단 잡아야 돼요, 계속. 이거 안 맞고. 어. 그러니까 지금 한 타리 이겼고 상대가 아직 멀잖아요. 이럴 땐 힐 밴 이런 식으로 한번 던져도 돼요, 그냥 파밍 느낌으로.
네.
근데 붙었을 때는 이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네. 네.
나노는 어떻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냥 한타 일어날 것 같죠?
네.
막 차라리 여기까지 갔죠? 그럼 그냥 나눠주세요. 그냥 나눠주고 한타 여세요. 그냥 그런 식으로 쓰세요, 경쟁전은.
아, 네.
그러니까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딜 해야겠죠, 지금 계속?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 저격할 때도 벽 끼면서, 아시겠죠?
네.
어, 지금 킬 냈죠?
네.
힐 밴 또 이렇게 던지겠다, 안 던져야겠다?
안 던져야 돼요.
이거죠.
어. 수면총은 웬만하면 이런 데 쓰지 말고 날 물러왔을 때 있죠, 디바 같은 거. 날 물러왔을 때, 날 볼 때 쓰세요.
네.
이렇게 수면총 먼저 빼주는 게 좀 안 좋아요, 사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 붙어있죠, 지금 초월 썼고.
네.
이때 지금 나눠주고 바로 이어가라는 거예요. 그냥 붙어서 이제 싸울 때.
음.
그냥 궁 눌러요. 이런 것도. 그러니까 봐봐요. 우리가 화물을 더 밀 수 있는 상황인데 상대 막았죠, 초월을 써가지고. 여기서 나노를 썼으면 이 자리가 안 빠지고 야타까지 잡고 이어가지 않았을까요? 화물 육십까지 밀고.
네.
그러니까 이럴 때 한타 일어나려고 할 때 그냥 주세요, 궁극기는.
네.
과감하게.
네.
그러니까 봐봐요. 자리가 빠졌잖아요. 이러니까 소전이 오히려 붕 뜨게 된단 말이야.
네.
물려가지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러니까 이게 운이 좋아서 그냥 이겼단 말이야. 상대가 못해가지고. 근데 이것도 아나님이 그냥 나노를 줘가지고 바로 이어갔어야 했다. 나노 자리야로 밀면은 디바가 터지고 그 다음에 힐 밴 공격적으로 던질 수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면 게임 자체가 궁극기 누르는 부분은 아직 없었고 힐 밴도 그렇다고 좀 뭔가 제대로 공격적으로 던진 것도 없었고, 그죠? 그냥 힐만 주다 게임을 이겼 느낌이잖아요.
네.
그죠?
네.
이러면은 그냥 우리 팀에 그냥 그거를 기대해야 돼요. 그냥 로또 맞을. 우리 팀이 잘할지. 지금 같은 상황도 그냥 이렇게 있지 말고 이 층으로 가가지고 그냥 나노 캐서디 가고 힐 밴 넣어가지고 밀어버리던가 그런 식으로 써도 된다는 거죠.
네. 제가 맨날 나노를 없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안 쓰... 근데 그러니까 이게 초고추장이 고추장이잖아요 지금 발효시켜서.
네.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궁극기 그냥 계속 누르면 그냥 지금 솔직히 처음에 돌자마자 눌렀으면은 궁극기 아마 칠십까지 다시 돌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궁극기는 계속 돌리면 돌릴수록 이득인 거예요 결국 아나궁. 그러니까 아나궁은요 궁극기 파밍용으로도 좋고 우리 팀이 이제 킬내기용으로도 좋단 말이에요. 궁극기를 주면 데미지도 올라가서 얘네들이 궁극기가 더 빨리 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스노우볼을 굴려도 돼요.
네.
못 잡더라도. 그러니까 돌면 도는 대로 계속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도 그냥 나노 수준 주세요. 그냥 지금 그냥 여기서 그냥 나노 수준 주고 가가지고 그럼 윈스턴 뒤로 빠지지 않을 거야?
음.
그죠?
네.
그럼 그 빠진 대로 여기서 화물 계속 밀리는 거 아니에요? 얘가 빠졌으니까 스킬이.
네.
그죠? 그걸로도 이득이라는 거죠. 그리고 자, 윈스턴 빠졌으니까 자리가 생겼으니까 여기서 이제 또 뭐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힐 밴 던지고 사격장 오는 거 때릴 수 있죠, 신나게.
힐 밴. 네.
그죠? 그러니까 봐봐, 그냥 빠지기만 하고 궁극기를 안 눌러요, 아예. 지금도 여기서 그냥 나노 자리야 줘가지고 그냥 열어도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 근데 힐 밴 잘 던졌거든요. 근데 그냥 나노를 주고 아나님은 어떻게 했었다?
숨 숨어야 됐어요.
아, 여기서 그냥 계속 이렇게 있었으면 됐어요.
네.
이렇게 붙어있을 때는 가장 생존, 생존을 우선적으로. 어, 말이 꼬이네요.
네.
어, 상대 조합에서 이제 날 물게 생겼잖아요. 이럴 때 힐 밴은 좀 붙어있을 때는 공격적 안 던지는 걸로. 그러다가 윈스턴이 다른 쪽은 물러갔거나 혹은 호빵 같은 게 빠졌으면 이제 날 못 물잖아요. 그죠?
네.
그랬을 때 이제 힐 밴을 공격적으로 던진다. 그런 식으로. 맞다이. Good. 지금도 한타를 이겼죠?
네.
이런 것도 딜해줘야 돼. 이렇게 계속 빠져있는 게 아니라 메르시 힐 줄 수 있잖아요. 그죠? 안 죽고.
네.
이런 거 신나게 딜해줘야 돼요, 지금. 한 방에 안 죽잖아요, 지금. 그죠? 본인은.
네.
이런 거 지금 힐 밴 그냥 공격적으로 던지고 죽여버려야 돼요, 아나님이. 그러니까 이런 레인지 있을 때 상대가 거리가 멀 때 있죠. 윈스턴 할 때는 뭐라고 했어요? 상대가 한타를 치고 이제 거리가 있었을 때 파밍 하라 했죠.
파밍.
아나는 뭘까요?
네.
파밍 겸 딜 해야 돼요, 지금.
네.
째주면 찔수록 이 아나 힐 밴이 어떻게 빠질까요? 얘 살리는 용도로 빠질 수 있고 호빵이 여기다 빠질 수 있고, 그럼 어떻게 돼요?
네.
못, 못 오지 않아요, 화물을?
맞아요.
그죠? 그러면 이득 아닌가요? 화물 계속 밀리고.
네.
그죠? 그런 식으로 스노우볼 굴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어떻게 포지션이? 받아치는 포지션. 여기까지 때린 다음에 얘들 왔을 때 빠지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원점프 각이 나오면 빠지면 되는데 원점프 각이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냥 빠지고 있죠, 지금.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아나 value가 좀 없는 거예요, 많이. 딜러 겸 힐러인데 얘, 얘도. 그러니까 뒷라인 너무 편하게 들어와요. 이런 것도 밥 들어왔죠. 나는 그냥 캐서디 주고 이어갔어도 됐어요. 자리를 주든가.
네.
그리고 이렇게 왔을 때 이제 이렇게 살짝 빠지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힐 밴! 어, 수면총 이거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어차피 이거 해봤자 바로 힐 밴 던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깨울 건데 수면총 쓸 필요 없죠. 얘가 날 물러왔을 때 치면 되겠죠.
네.
그냥 힐 밴만 쓰세요.
네.
이럴 때. 힐 밴 이거 예뻤는데 까비. 그러니까 지금 이거 힐 밴 가 이쁘잖아요. 힐 밴 던지고 나노로 이어갔으면. 아니 호빵 부수고 나서 나노 주고 바로 이거 힐 밴. 그러니까 지금 나노 자체가 오 분 동안 안 쓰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계속 돌린다는 느낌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봐봐요. 상대가 턴을 빠지고 나서도 우리가 궁극기나 그런 걸로 아무것도 안 하니까 상대가 계속 그냥 들어오죠.
네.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이걸로. 질, 저, 나노만 줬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게임 무조건 이겼어요. 이런 것도 어차피 깨울 건데. 그죠? 이런 것도 힐 밴 까고 그냥, 그냥 수면총 그 다음 점프 때 이제 쓴다는 느낌 써주세요.
네.
여기서도 공도 안 끼고. 아나는 이렇게 얼굴 박으면서 하는 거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면 이제 방금 안 죽을 거 알고 그냥 깔아도 됐거든요. 근데 정면 딜각이 나왔잖아요. 그죠?
네.
이런 거 생각해서 그냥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됐어요. 그냥 호빵 부서질 때까지. 그러다 부서지고 빠질 때 힐 밴 나노 자리야 바로 이어가고.
네.
이해되시죠?
네.
잘 묶었고.
지금 아나님도 뭐 해야 할까요?
일?
그죠, 딜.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뭐야, 킬 냈죠?
네.
킬, 지금도 이럴 때도 그냥 나눠 줘가지고 바로 이어가도 돼요. 앞에
네.
힐 밴 그냥 나노 소전, 이것도 나노 소전 줘가지고 그냥 이거 잡으러 가도 돼요. 이러면 죽겠죠? 아, 뒤에 캐서디 있는데. 오, 잘 지었다. 어이구. 그러니까 시즌 일 호기 나노. 근데 육 분에 돌렸단 말이에요 지금, 그죠? 근데 저 앞에서 제가 말한 타이밍 때 계속 돌렸잖아요.
네.
궁극기 세 번 돌렸어요.
네.
그죠? 그래서 이건 뭐 계속 뭔가 같은 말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그런 피드백, 일단 피드백이니까 계속 찝어야 하는 거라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금도 뭐 해야 할까요? 딜.
일.
솜브라 빠졌죠? 나 물 거 없죠? 바로 heal ban.
네.
Heal ban 지금 공격적으로 한번. 나이스. 잘 깔았죠? 근데 이런 것도 억지로 뒷라인 깔 필요 없이 요거 그냥 요쪽에 깔아도 돼요. 아시겠죠?
네.
살려. 나이스. 잘 살렸고. 수면총은 항상 안 쓰는 걸로. 내가 진짜 죽으려고 할 때는 날 진짜 물러왔을 때 그때 쓰세요.
네.
아시겠죠?
네.
내가 진짜 위험할 때. 그러니까 그 윈스턴 피드백 할 때 기억나시죠? 상대 아나가 갑자기 수면총 갑자기 호, 혼자 쓰고, 그러니까 바로 딜각 나오고 그런 건 똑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우리 팀 앞에 붙어 있잖아요, 상대가.
네.
이럴 때는 그냥 여기 앞을 당기지 말고 여기 쪽에서 그냥 좀 거리 좀 벌려주세요. 아시겠죠?
네.
힐러들은 상대 궁극기 많을 때나 그럴 때는 좀 안 당기는 게 맞아요, 무조건. 아마 맛있게 죽었을 것 같고. 딜. 이것도 뭐, 뭐부터 째야 할까? 아, 우리 팀이구나. 죄송해요. <laughs>
<laughs>
지금 우리 팀 피관리 잘 되고 있죠? 이런 것도 딜 지금 계속해서 그냥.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또 힐 주는 포지션이죠. 여기서 그냥 딜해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죠?
네.
이쪽 벽 끼면서 그냥 딜. 촉촉촉촉.
그리고 킬 냈죠 지금. 킬 냈으니까 쭉 당겨줘야겠죠. 지금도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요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힐 밴.
아.
그게 아니면 오리사 쪽에 던져도 이득이에요. 근데 지금 뭐 우리가 킬까지 냈는데 지금 어때요? 너무 뭔가 푸시가 느리죠?
네.
이런 건 좀 도와줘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Aim aim! Nice. 이런 것도 상대 봐봐요. 상대는 궁극기 계속 열죠. 한 명 죽었어도.
네.
근데 우리는 궁극기 한 명도 안 열죠. 이런 걸 그냥 아나님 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나노 캐서디든 자리하든 뭐든 줘도 돼요. 그러니까 봐봐요. 우리가 한 명 잡았는데 게임이 어떻게 돼요? 상대 솜브라는 분명 턴을 썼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로 빠진 것까지 체크를 했을 거예요.
네.
그죠? 근데 그 빠졌을 때 우리가 아무, 아무것도 안 하니까 어떻게 돼요?
네.
다시 또 들어오죠. 탱커 피드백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네.
상대 턴을 썼는데 안 쓰니까 상대 둠피 스킬 또 돌았다.
맞아요.
블리자드 이것 좀 수비.
네.
그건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런 것도 그냥 이 빠졌죠. 먹힐 일 없죠.
네.
나노 자리에 던지고 바로 그냥 힐 밴 던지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나는 결국 한타를 게임을 이기려면은 힐 밴을 공격적으로 던질 각이랑 그런 걸 좀 봐줘야 돼요. 우리 팀이 킬을 냈거나 상대가 날 물러오는 캐릭터에 스킬이 빠졌을 때 공격적으로 푸시각을 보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이런 것도 날 물러올 게 있잖아요. 계속 솜브라가 체크됐잖아요. 게임하면서.
네.
이런 것도 공터에 있지 말고 항상 벽 끼면서 있어주세요.
네.
솜브라가 날 때리려면 여기까지 땡겨하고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 힐 밴으로 빨리 밀어내거나 수면총으로 밀어내기 쉽잖아요.
네.
그죠? 맞추기도 쉽고.
네.
근데 공터에 있으니까 이게 위험하다는 거죠. 뭐 반대로 상대 솜브라 피드백 해주면 여기서 해킹하고 이렇게 바이러스 던졌으면 더 안전했는데. 그러니까 벽 끼고 있으면 이렇게 위험한 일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같은 거 죽을 뻔했죠.
네.
이럴 때 수면총을 써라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지금도 솜브라 턴 썼죠?
네.
이런 거 체크해서 지금 바로 이 층 가가지고 나노 자리로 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불사 뺐죠? 나노 자리에 던지면 얘도 잡고 다 잡을 수 있단 말인 거죠.
네.
그러니까 힐 증폭용으로 봐줘, 힐 밴이. 아, 웬만하면 아나 힐 밴은요, 계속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득이에요.
네.
아마 이게 치, 아이고 친구분들랑 친구분들하고 게임하느라고 나노 콜을 계속 기다리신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냥 과감하게 주세요.
네. 네.
이런 것도 이렇게 붙어있을 때는 좀 안전하게 해주세요. 무조건 벽 끼면서.
네.
이런 것도 딜각 이런 거 힌지에서 이렇게 그냥 딜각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죠? 아니면 나노로 줘가지고 그냥 바로 열든가.
네.
좋지 않네요.
이런 것도 답답하죠. 힐 밴 각도 못 보겠고, 그죠? 이럴 때 그냥 나노 자리야 줘가지고 나노 자리야 들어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힐 밴 까세요.
네.
나노 자리한테 어그로 빠졌을 때.
네.
그러니까 결국 먼저 궁극기로 템포를 여는 게 중요해요. 이 캐서디한테도 그냥 나노 줘도 돼요 지금.
음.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때리고 있는 거에 수면총 쓸 필요가 없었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 그냥 나노를 너무 안 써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나노를 줬죠. 그리고 나서 이제 힐 밴 각 이쁘게 나오잖아요.
네.
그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죠? 지금 너무 늦었죠? 벽 끼고 이런 것도 벽 끼면서 일해주세요. 끝까지.
네.
음... 어, 졌나? 어, 졌는데?
졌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질 수가 없는 게임이었거든요. 근데 왜 졌냐? 궁극기를 안 눌러서. 그냥 궁극기를 너무 안 눌러서 졌어요. 상대는 그래도 잘한 게 뭐 기본적인 이제 운영이나 그 부분에서는 좀 많이 안 좋을 수는 있겠는데, 물론 티어 때가 티어 때다 보니까. 근데 잘한 게 있어요. 궁극기를 계속 눌러요, 얘네들은. 한 명이 죽었어도. 그죠?
네.
그냥 궁극기 안 눌러서 진 거예요, 이건 솔직히. 기본기 문제도 있겠지만. 어, 이쁜데? 어, 되게 잘 눌렀다, 이거. 솜브라가 이엠피 어, 힐 케어가 안 된 게 좀 아쉽네. 윈스턴 바로 뛰었으면 되는데 아쉽네요. 어, 힐 밴각 되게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보면 돼요. 아시겠죠?
네.
이건 제 선물이에요. 망할.
그냥 솜브라 카운터는 뭐냐면요, 벽 끼면서 있고 그냥 우리 팀이 그냥 뭉쳐있으면 돼요. 따로 있지 말고.
네.
그럼 솜브라가 못 잡아요, 혼자. 그죠?
네.
좀 너무 따로 있는 걸 좀 생각, 이, 이거 여기서 나노 안 줬을 때도, 나노 줬을 때도 계속 혼자 있었잖아요. 그죠? 아니, 본대랑 같이 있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됐는데 계속 혼자 있으니까 솜브라한테 물리는 상황이 나오고, 그러니까 죽고.
네.
이걸 졌어요?
아, 이거 이겼어요.
이제 붙어있어.
나이스. 그래서 이런 느낌 이해되시나요?
네.